6이 만약에 왔는데 가서 못 맞히면 진짜 뚜껑 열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6이 그냥 못 와서 못 맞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왔는데 못 맞히면 진짜 이거 뚜껑 확 열릴 것 같은데 이거. 완전히 열릴 것 같은데 진짜. 그런 일은 갖게 하지 마. 나 혈압 있더라. 그래서 혈압 있어. 어우. 아, 저번에 혈압 있어가지고 지금 어디야? 목욕탕 가가지고 풀었어요. 5만 원 주고. 그냥 괜찮더라고.
뭉쳐서 그래.
네, 여기가 뭉쳐가지고. 근데 이게 풀리니까 괜찮더라고. 아, 제발 부탁이야. 씨. 아, 제발 부탁이야. 승완아, 이거 취임 아니야. 최근에 스타트 다 좋았어. 감사합니다.
어서 올걸.
아, 감사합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아이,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아, 예, 예.
아우.
하나면 돼요, 하나면 돼요.
예, 아, 감사합니다.
서울경마공원 마감 30초 전입니다.
딱 두 개씩 먹으면 딱 맞네. 아, 딱 좋네. 나 지금 배고파갖고 먹을까 그러고 있었는데. 와, 씨.
아, 씨, 요번에 맞출 것 같긴 한데, 아,
뭐 사셨는데, 뭐? 뭐요?
맞죠, 이거. 아, 근데 이것도 말이 좋아갖고.
아니, 그냥 좋은 게 아니라, 미치지 좋던데 말이야?
네. 네, 좋더라고.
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구매하신 마권은 최종 순위가 확정될 때까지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야, 1번, 6번 좀 응원 안 할 거야. 존나 짜증나는 내가.
야간 경마로 펼쳐지고 있는 서울 토요 경마 7경주 경마하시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암말 경주로 펼쳐집니다.
왜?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아, 승환아.
3살부터 5살까지의 암말들이 12마리.
힘 빠지게 하지 마, 출발하는데.
아, 6 놓고 2구 들어오면 죽이는데.
이번 경주 7번 갈색 캔디에는 임다빈 기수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자꾸 옆에서 토를 쳐.
기대를 모으고 있는 말은 1번
자꾸 옆에서 소를 쳐.
아니, 나 6 놓고 5를 긁었거든.
가나패션, 장추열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 맞춥니다. 이제 13주 만에 출전하는 5번 런던 파워, 마지막 신경부터 출발합니다.
야, 선행은 웬만하면 인경이 나가자. 그래야지 파리 선행을 가야 내 전개가 나온다. 제발 부탁이야. 제발. 제발. 제발 부탁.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아이씨. 야. 야, 거기서 못 올 것 같은데?
9번 런던 파워가 바깥쪽 경쟁 안쪽에서는 1번 가나 패션과 4번
그래, 넌 타고 가 선행이야. 왜 선행을 나가다가 봐주는 건 어딨어.
바깥쪽 9번 런던 파워와 안쪽에 1번 가나 패션 두 마리가 선행을 모색하고 있고 한가운데 4번 고고스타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이런 전개 어디서 나오는 전개야. 야, 네가 먼저 나갔잖아.
안쪽 2번 리치고 리치가 안쪽 자리 4위로, 바깥쪽 5번
아, 나 돌아버리게 만드네, 진짜.
저거 왜 저래, 저거 왜 저래, 저거.
아, 승환아.
1번 가나 패션이 안쪽에서 목차랍지고 바깥쪽 런던 파워가 2위로, 안쪽 자리를 잡은 4번 고고스타가 3위로, 4위로는 2번 리치고 리치, 5위로는 5번 그린드래건, 안쪽에서 따라붙는 3번 이스트 여기에 가세합니다.
아. 야, 이렇게 놔주면 네가 어떻게 올라오냐, 여기서. 아.
이때 중위권 격차를 좁힙니다.
못 올라와.
깡돌이와 10번 퀸 오브 레이싱
어떻게 올라오냐, 여기서 네가.
출중한 거리
오늘 경주에서 어떻게 올라올라 그래? 야, 그래도 올 수 있어. 터지면 안 돼, 다.
5번 그린드래곤이
야! 6은 온 거 같은데? 아, 6은 왔는데? 6은 왔는데? 야, 뭐야, 저거 바깥쪽에. 아, 씨, 야, 재미 존나게 없게. 16은 뭐냐, 16은.
세 마리 앞섰던 1200m
6.8배로냐, 6.8배가.
발휘했던 6번 한강매직이
제일 재미없는 막건이 들어왔어.
6번 한강매직과 1번 가나패션 깡돌이까지 세 마리 앞섰던 1200m 앞
아, 씨. 야, 제일 재미없는 막건 들어왔어. 야, 텐은 어디 간 거야? 경주 다 깨졌는데.
깡돌이
혀가 같이 올라왔어야지, 니가. 6하고.
4번 고고스타 5위로는 5번 그린드
아, 씨.
6번
6.8배 이게 뭔 의미가 있냐. 아, 씨.
모든 경주 암말들의 승부였던 이번 경주 결국 바깥쪽에서 승부를 모색했던
반장하겠네.
와, 씨.
런던 파워는 직선주로 걸음이 무뎌졌고 1번 가나 패션이
아니, 6 놓고 가는데도 못 맞히네. 3차가 누구야? 네?
근데 더 웃긴 게, 아니, 더 웃긴 게 뭐냐? 아니구나.
마지막에 우승 주인공은
아, 쌍승식도 배당이 없어.
안쪽에서 하위권에서 전개를 풀어갔던 6번
3차 2가 왔어요.
에이, 그러니까.
최근 경주에서 성적을 내지 못했습니다만
아, 6.8. 아, 씨.
12가 왔구만, 12.
아, 12가 왔네.
12예요? 응.
아니, 다 섰다.
깜돌이.
아니, 섰다 했더니 왜 다시 올라와.
확실하게
생각해보니까 만약 6이 안 올라왔으면 10이잖아.
코너를 돌
응, 12.
아, 씨.
때까지만 해도 하위권에 머물렀던 6번 한강매직이 가장
배당 좋아, 삼복은. 연아.
아, 진짜 아니, 10번 왜 힘을 못 쓰냐?
몰아내면서
혀가. 지난번에 태훈이 타고 왔던 말인데.
직선주로 마지막
아, 나 그림은 같이 올라오는 전개도만, 씨.
가벼운 걸음을 냈습니다. 6번 한강매직 후인
아, 6일은 배당 제일 없는 배당 들어왔어. 6 놓고.
박영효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야, 말이 좋으니까 이 빠른 줄에서도 대가리 오는구나.
계속해서 호흡을 맞춰갔던
아, 씨. 아무 의미 없는 씨, 6.8배.
습니다만 계속해서 보여주던 추진력 이번 경주로 확실히 각인시킨 것입니다.
아.